네, 여기는 동파로 인해 보일러가 가동이 안 되어서 분배기를 뜯어보니 이렇게 얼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빙 작업하고 있습니다. 많이 얼었네? 은근히 많이 얼었습니다. 많이 얼었어. <laughs> 꽤 많이 얼었네요. 보세요. 고드름이 이렇게 차 있어요. 그래서 해빙기로 이렇게 스팀으로 해서 분배기 교체와 같이 작업하겠습니다. 이틀 만에 이렇게 많이 얼었네요. 이틀 만에.
추운 날은 무조건 보일러를 틀어놔야 되는데.
추운 날에는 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계속 돌아가게 해야 돼요.
예.
반복적으로.
한 20도 정도 해서요.
예, 현재 온도보다 2, 3도 올려놓고 꺼지지 않게끔 해야 돼요. 그래야 동파가 잘 안 되지. 수돗물은 냉수, 온수 나눠서 틀어주시고. 네, 여기 현장은 해빙, 난방배관 동파로 인해 해빙 작업 중입니다. 해빙 후 보일러 시운전 해보겠습니다.
물 똑똑똑 이렇게 흐르게 하면 되나요? 물.
예? 지금 조금 많이 계속 이어지게 트시면 돼요. 네, 해빙, 난방배관 해빙 중입니다. 꽤 많이 얼었어요. 앞에만 얼은 줄 알았는데 너무 깊이 얼었는데 이거. 네, 아이고, 하나 뚫렸습니다. 네, 해빙 마무리 지어서 시운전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동파 방지하기 위해서는 온도를 항상 유지를 시켜서 보일러 가동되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냉수, 온수, 왼쪽, 오른쪽 물을 흘려야지 수도도 얼지 않습니다. 시운전으로 마무리 지겠습니다.